근데 밥 먹기가 참 힘들어요, 그쵸?
네. 그쵸?
네.
먹고 살기 힘든 이 세상을
먹고 살기
네.
정확하게 이제
네. 프로그램에서 표현을.
네. 야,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야 돼요. 빨리 밥을 먹고 싶기 때문에 룰렛을 주세요.
룰렛을 어디
어? 뭐야? 와! 와!
대박!
와! 대박! 우와!
몰랐어. 아니, 나 이거 원래 식탁인 줄 알았어.
와, 헬로코리아가 이게 진짜 대단한 방송이었군요.
이게
와, 나 상상도 못했네.
한강을 뒤집어 놓으셨다.
와.
와.
자, 이게 어떻게 먹으면 되냐면 여기에 미션들이 써 있잖아요.
네네네.
그 미션을 성공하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그 메뉴들이 제공이 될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근데 룰렛은 두 바퀴만 진행이 된대요.
네. 두 바퀴요?
네.
무슨 소리죠?
한 사람당 두 번씩의 기회가 있대요.
아.
네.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그 사람 기준으로 시계 방향 할까요?
시계 방향 콜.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찌!
저 이겼어요.
아니야, 졌어.
어디 똥딴지 같은 소리야?
너 뭐 한 거야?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배멀미 하세요?
주무셨어요?
잠깐만, 그럼 승진이가 이긴 건가?
네.
승진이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시계 방향이면 이렇게.
인형이.
네.
갈게요.
쳐요?
응.
하! 한가!
돌려 돌려
돌리파! 오, 잘 돌아간다.
개인기 걸려라. 개인기 걸려라. 개인기 걸려라. 개인기.
어?
개구기 이구동성. 이구동성이 다 같이 한 말을 하는 건데.
네.
우와.
우와.
보이시나요?
치카 치카 치카.
우와. 저희가 약간 수술하러 온 줄 알았습니다.
응.
이거 뭐, 네 개밖에 없어요.
이거 못생김 죽여야 돼.
하나 더 있어요.
그거 아닐까요?
아, 안 가.
반대야, 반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이렇게.
오! 오! 비주얼 폭발.
아니, 저는 에릭스 에릭이야, 에릭하게.
진짜 건치남이다. 와.
저는 어머니가 주신 그 능력입니다.
와, 잇몸 왕자들이.
자, 우리 나부터 글자 읽을게.
하나, 둘, 셋.
나!
하나, 둘, 셋.
나!
나라고요?
다 나라는 거밖에 안 들리는데?
나나나요?
하나, 둘, 셋.
나!
하. 윤혁이 하야, 너는? 봤어?
랑, 랑, 랑,
내 발음이 너무 어려워.
기회가 두 번밖에 안 남았거든, 승엽아. 그러면은 우리가 두 번 만에 얘네가 얘기하는 거를 캐치를 해야 돼. 너가 맨 처음에 중희 거 봐. 내가 윤형이 거 볼게.
네.
그럼 우리가 하나를 맞추고 두 번째 거 승진을 맞춰서 다섯 번의 기회 우리가 끝나는 거야. Yes! 이게 바로 플레이! 자, 간다.
지니어스!
네.
하나, 둘, 셋.
하!
나 윤형이 하루 들었어, 너는.
나로 들렸는데?
들리는 걸 의심하지 마. 너의 귀를 의심하지 마.
자, 마지막 게임입니다.
아, 받침이 잘 안 들려요. 아.
자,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나!
한.
진짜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아, 뭐야.
우리도 미치겠어.
자, 정답 말하셔야 됩니다.
한라산, 한라산.
일본에서
자, 패스.
네, 바나나였습니다.
야, 바나나였어요. 나 맞네, 나.
가!
나.
너무하네.
그래, 내가 너의 길을 의심하지 말라 그랬잖아. 야, 이거는 너무 어렵겠다.
할 수 있어요.
이건 쉬워요.
그래, 한번 그래, 해보자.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할 수 있어요.
너 얘 보는 거야.
네네.
나 윤형이 거 볼 거야.
네.
두 번째 때 승진 거 보고. 우리 두 번을 맞추는 거야.
네. 네네.
우리 이게 바로 브레인이야. 오케이, 간다.
<laughs>
네.
하나, 둘, 셋.
진!
Oh my god, 너무 어렵다. 어?
예, 어.
야, 윤형이도 그냥 이거야.
아. <laughs> 어.
다시 하나 알 수 있어요.
어흥?
다시 하나 해요.
하나, 둘, 셋.
징.
오, 오 같아.
어. <laughs> 어네.
자, 네, 하나 돌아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를 들어보세요. 그래, 아실 수 있어요. 아실 수 있어요. 하나, 예.
그다음 승진 해볼까? 승진이가 먼저.
하나, 둘, 셋.
징.
지. 오징어! 벌써 하나 왔었지롱.
갈게요.
네, 나 저 중이 봐.
네네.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라.
네.
라, 라, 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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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라. 라. 카. 라? 카?
한 번 더 들어야 될 것 같아.
네.
너무 단어가 이상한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라.
카야. 100% 카야.
라. 형이 첫 글자죠?
어.
카, 라.
되게 너가 크게 말해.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예?
네.
네? 이거 하니까 어렵네.
이거 맞출 수 있는데?
이거 맞출 수 있는데? 카네이션?
하나 하는데? 아니, 세 사람인데 어떻게 카네이션이야.
라, 라, 라. 카라랜데?
코브라!
그냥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끝내자.
네, 패스고.
네, 패스.
뭐예요?
아니, 카, 에, 라 해도 카메라가 나오잖아요.
카메라.
카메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선수를 잘못했어.
카. 내가 잘 안 돼요, 이게.
응.
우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비난하지 마.
하, 하, 하.
형, 이쪽에 할 때 편하게 제가 첫 글자를 하고 형이 마지막 글자를 해야겠다.
아, 그래, 그게 낫겠다. 아, 똑똑해, 역시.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 거랑 중간 거를 먼저 듣는 게 나아.
네, 맞아요.
그게 유추하기가 편해.
네.
네네네.
하나, 둘, 셋.
네.
아.
히.
아야. 히래. 근데 히가 아닌가 봐. 지금 표정이 히가 아닌가 봐. 안 그래도 진짜 억울해, 억울해.
우와, 카메라 봐봐. 카메라 봐봐. 네 얼굴 봐봐. 가관이야.
아, 진짜 방목이 너무 힘드네.
멋있다, 멋있다.
아.
잘생겼어.
자, 다시 갈게요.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
히.
아노?
아, 너.
아, 이거 개그기 힘들다.
뭐가 힘들다고?
개그기가 힘들어요.
개그기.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이렇게 아래 아무리 좋아도 이게 아래를 할 수가 없어요, 잘.
아야. 그러면 유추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한 번 더 들어.
네, 유치.
100% 승진은 아니까 승진은 볼 필요가 없어.
네. 아, 좋은 선택이에요.
오케이.
아.
자, 윤형이부터 갈게.
네.
하나, 둘, 셋.
너.
히. 이게 뭐?
네.
나, 안아. 안아줘.
큰일 났네. 이게 이제 센스가 없어서
아. 좋아해.
멍, 멍.
아.
멍이 들었어?
몇 번 나왔죠, 이제?
이제 우리 네 번째예요.
네.
하나, 둘, 셋.
너.
히.
좋아? 좋아? <laughs> 힌트를 주는데도 못 맞추겠어. 야, 피아노, P 같아. P 였어.
너무 넣어줬어요?
패스, 패스.
힌트를 넣어줬어요?
너무 피아노.
아.
그래서 저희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다음 문제 빨리빨리 가자. 야, 우리.
네, 하리.
하나, 둘, 셋.
랑.
아리수.
다시.
아,
하나, 둘, 셋. 랑.
랑.
아.
아리랑!
아리랑.
아, 정답.
났어!
두 개 맞췄을 때까지.
두 개 맞췄어.
야, 하나만 더 맞추면 되는 거죠?
다음 거 바로 갈게요.
아니야.
아닌가?
하나, 둘, 셋.
전.
자.
전. 거!
자전거.
끝났어.
아,
벨트. 벨트. 세 개야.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아.
와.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열어주세요.
간단하네.
말투도.
와! 야, 이거 이상해. 야, 여기 이상해. 야, 헬로 코리아 이상해. 너무 좋아.
야, 인생을 성공한 것 같아, 맞지?
와.
야, 나 오늘 인생을 성공했어.
아니, 헬로 코리아가 참 좋은 방송이네요.
예,
예.